안녕하세요. 크리스탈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감일 힐스테이트 포웰시티에 대하여 입지정보와 요즘 실거래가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단지 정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경기도 하남시 감이동 감일 공공택지지구 비육 블럭이며 도로명은 경기도 하남시 감일 백제로 백이십입니다. 건설사는 현대건설이며 구백삼십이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대수는 천이백이십일 대이며 세대당 일 점 일삼 대, 용적률은 이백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구십칠 제곱미터와 백십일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리비는 연평균 이십만 팔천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포웰시티 위치한 곳에서 가까운 곳에 단샘초등학교와 감일중학교가 위치하여 있어 아이들이 등하교에 편리합니다. 감일 힐스테이트 위치한 곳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잠실, 가든파이브, 위례 스타필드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가까운 곳에 골프 연습장도 위치하여 있습니다. 내부 시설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피트니스와 북카페가 있으며 비와 눈을 피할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과 어린이들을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또 어린아이들이 학원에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학원 차량 정류소와 안전한 어린이 놀이터, 또 넓은 족구장도 마련하여 있습니다. 다음은 감일힐스테이트포웰시티 요즘 실거래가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 평대 사백칠십 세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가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이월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으며 매매는 일월 달에는 거래 건수가 없습니다. 이월 달에는 총 세 건이 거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의 세부 거래 내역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육일에 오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이월 십일일에 팔억 팔천만 원, 이월 이십일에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 하나가 있는데요. 이월 육일에 거래된 오억 육천삼백만 원은 자세하게 조사를 해보아야 정확한 거래 내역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감일힐스테이트포웰시티 삼십사 평 사백육십이 세대의 실거래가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과 이월에 전세는 주로 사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 사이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는 일월 달에는 총 네 건 거래와 이월 달에 총 한 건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자세한 실거래 내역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이일에 구억 삼천만 원, 일월 십칠일에 십억 사천오백만 원, 일월 이십팔일에 구억 이천오백만 원, 일월 이십육일에 팔억 육천만 원, 이월 사일에 십억 천만 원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요즘 매매 가격을 보면 거래 시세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